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18년 6월 16일, 지금으로부터 약 한 달 전일이죠. 전라남도 강진군에 살고 있는 17살의 여고생 A양은 그날 오후 1시 반쯤에 집을 나서게 됩니다. 그녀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평소 알고 지내는 아저씨가 소개해준 아르바이트를 가고 있다고 친구들한테 메시지를 보내게 되죠. 이상한 것은요, 그 전날에 친구에게 보낸 문자 내용에서 이 아르바이트 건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되는데요. A양은 친구에게 혹시 내가 무슨 일이 생기면 신고해달라는 메시지를 남기게 됩니다. A양도 이 제안이 뭔가 석연치 않음을 느끼고 있었을까요? 그렇다면 A양이 말하는 이 아저씨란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는 평소 A양의 아버지와 가깝게 지내는 친구 50대의 김씨입니다. 그는 근처에서 보양탕 식당을 운영하면서 거주하고 있었는데 A양 실종 사건이 있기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A양의 가족은 이 식당에 찾아가서 식사를 할 정도로 친분이 있던 사이라고 하죠. 하지만 사건이 벌어진 6월 16일, 집을 나선 A양의 마지막 메시지는 오후 1시 50분경이었습니다. 메시지에는 오셨다, 해남 이동 중 이란 메시지를 이제 친구에게 남기게 되는데요. 김 씨와 A양이 약속 장소였던 공장 앞에서 이동하는 모습이 CCTV에 발견이 되었지만 이 공장 안쪽에는 CCTV가 없어서 더 이상의 행적은 알 수가 없습니다. 비슷한 시간대 김 씨의 행적을 보면 2시 16분에, 그러니까 1시 50분에 그 공장 앞에서 이 아이가 있었어요. CCTV에서. 그런데 2시 16분에 그곳에서 김 씨의 차량이 이동하는 모습이 CCTV에 포착되었죠. 근데 이 해당 차량은 썬팅이 너무 짙어서 그 차 안에 누군가와 같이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후에 A양의 휴대전화는 전원이 꺼진 상태가 되었고요. 마지막 추적 지점은 오후 4시 26분 도안면 야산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김 씨의 차량은요, 도안면에서 약 2시간 30분 정도 머물렀던 사실이 CCTV를 통해서 확인되었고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김 씨는 자신의 차를 세차하고 주변을 정리하고는 다시 저녁 9시 20분쯤 당구장에 가겠다면서 나갔지만 13분 만인 9시 33분에 집에 돌아옵니다.
분명 그가 당구장을 간 것은 아닌데 휴대폰 추적 결과 집에서 4km 정도 떨어진 인근 저수지 근처에서 그가 무언가를 하고 돌아온 것으로 추정이 되죠. 이후 A양이 밤이 늦도록 연락도 없고 핸드폰도 꺼져 있고 집에 돌아오지 않으니까 걱정이 된 A양의 어머니는요, 저녁 11시 8분 김 씨의 집을 방문합니다. 여기가 김 씨의 집이에요. 그런데 김 씨가요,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나는 A양을 집에 데려다 줬다고 말하면서 A양의 어머니를 피해 황급히 뒷문으로 도주해버립니다. 그리고 아주 빠른 속도로 숲길로 뛰어가는 모습이 이렇게 포착되었죠. 여러분 CCTV 보시면 숲을 사이로 뛰어가고 있는 김 씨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는 도대체 왜 도망가는 걸까요? 김 씨가 이렇게 사라지고 나서 17일 새벽 어머니는 경찰에 실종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김 씨는 17일 오전, 그러니까 새벽 6시 17분에 자신이 운영하던 식당 근처의 철도 공사장에서 목을 맨 채 자살 상태로 발견됩니다. 애타게 A양을 찾고 있는 상황에서 김 씨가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면서 이 사건은 미궁에 빠지게 됩니다. A양의 행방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강진경찰서는 이 CCTV를 분석해서 A양의 경로를 파악했고요. 이후에 경찰 600명 그리고 헬기, 수색견까지 동원되어서 이 A양을 찾는 것을 우선으로 수사 방향이 정해졌죠. 가장 유력한 용의자였던 김 씨의 차량이 이동을 했던 그 경로를 중점으로 수색이 진행되었습니다. 그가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추정된 이유는요. 먼저 아저씨가, 그러니까 김 씨가 A양한테 실종 일주일 전에 내가 아르바이트 자리를 너한테 주겠다고 제안을 했는데 이때 다른 사람에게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하면서 수상적인 행동을 보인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양의 어머니가 자신의 집에 찾아오자 바로 도망쳐 버렸다라는 점이 그를 유력한 용의자로 만드는 데 한몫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실종 당일 A양과 김 씨는 상당히 비슷한 동선을 보였어요. 특히 A양의 휴대전화 신호와 김 씨의 동선은 도안면 야산이라는 곳에서 만나고 있죠. 추가로 밝혀진 사실이지만 A양이 실종된 직후 김 씨는 차량의 블랙박스를 꺼버렸고요. 집에 와서 차를 세차했고 몇몇의 옷가지를 불태웁니다. 그리고 김 씨의 차량 트렁크에서는 낫이 발견됐는데 여기서 A양의 DNA가 검출되죠.
A양과 김 씨의 행적을 보면 두 사람은 공장에서 약속대로 만나서 같이 차를 타고 도안면 야산 근처까지 갔는데 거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 씨는 그곳에서 2시간 정도 머문 기록이 있고 돌아와서 세차를 하고 불에 태우고, 즉 범행 흔적과 피해자의 흔적을 지우려고 했던 거겠죠. 그리고 결국 경찰의 끈질긴 수색 끝에 실종 8일 만에 A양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도안면 야산 비탈진 숲에서 발견된 그녀의 시신은 알몸 상태였어요. 다행히 몸에 상처나 어떤 골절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문제는 이 여름의 더운 날씨 때문에 부패가 상당히 진행된 상태로 발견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선 특이점이 있었어요. 그녀의 머리카락이 아주 짧은 1cm 정도만 남겨두고 잘라져 있었다는 거예요. 스포츠 머리형으로요. 경찰은 이건 분명 누군가에 의해서 예리한 도구로 잘려진 상태라고 추정했습니다. 그녀가 발견 당시 옷가지를 입고 있지 않은 것으로 봐서 범인은 그녀를 살해 후에 증거를 인멸하려고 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리고 며칠 후 국과수 검식 결과 A양의 시신이 부패가 너무 심각했기 때문에 정확한 사망 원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 안에서 수면 유도제가 검출되었어요. 그러면서 경찰은 오늘 그동안 A양을 살해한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었던 김 씨를 국과수 감정 결과를 토대로 피의자로 확정하게 된 겁니다. 조사 결과 김 씨는 A양을 살해하기 전 수면 유도제를 그녀에게 먹였는데요. 이 약은 김 씨가 사건 발생 이틀 전인 6월 14일 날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서 온 약과 같은 성분으로 확인이 됩니다. 김 씨의 차량 트렁크에서 발견된 낫 기억하시죠? 그 날과 손잡이 사이에서 A양의 DNA가 발견되었는데요. 이 외에도 김 씨 집에서 발견된 전기 이발기, 그러니까 소위 바리깡이라고 부르는 그 전기 이발기에서 A양의 DNA가 검출되었는데 이건 A양을 살해한 후에 그 바리깡으로 머리카락을 자른 증거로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김 씨가 범행 후에 집에 가지고 와서 옷가지를 태웠다고 했는데 다행히 여기서 경찰이 수거한 것들이 있었어요. 금속 링, 바지 단추, 천조각. 그런데 이것들이 A양이 사건 당일 착용했던 바지와 손가방과 동일한 종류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 씨는 유력한 용의자에서 피의자로 확정이 되었죠.
A양의 시신을 찾았고 모두가 의심하던 대로 김 씨가 범인임이 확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건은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의문을 남기고 있습니다. 먼저 김 씨의 살해 동기예요. 그는 왜 A양을 살해했을까요? 그가 성범죄의 목적을 가졌다가 그녀를 살해한 걸까요? 범인 김 씨가 자살을 해버렸기 때문에 사실 이에 대해서는 앞으로 경찰이 추가적인 조사를 벌여야만 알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요. 그의 범행이 상당히 계획적이었다라는 이런 정황 증거들 하에 그가 이번이 처음으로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분석이 있죠. 이에 대해서는 과거 강진에서 있었던 비슷한 범행에 대해서도 혹시 김 씨의 소행이 아닌지, 특히나 18년 전에 있었던 강진 초등학생 실종 사건 등등의 연관성을 현재 경찰이 수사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의견도 있습니다. 그가 자살한 공사 현장에서 모두가 볼 수 있는 곳에서 목을 매달았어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심리학자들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자신의 범행 사실이 밝혀져서 친하게 지내던 친구의 딸을 이렇게 죽였다는 것에 대한 비난을 참을 수가 없어서 이런 압박을 견디지 못해 어쩌면 그는 자살을 선택을 했는데, 자살할 때 당시에 공개적인 사죄를 구하면서 그렇게 보이는 곳에서 목을 매단 것이다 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의 범행이 계획적인 게 아니라 우발적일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아직 이에 대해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의문점은 또 남습니다. 그가 사건 당일 당구장을 갔다 온다고 하면서 저수지를 갔다 온 거 기억나시죠? 그곳은 그가 자주 방문하던 곳이긴 했지만 그가 그곳에 왜 갔는지, 수사의 방향을 방해하려고 했던 것인지, 의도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전혀 밝혀지지 않고 있죠. 여러분, 얼마 전 우리 사회를 충격에 휩싸이게 한 이영학 사건, 딸 친구를 성추행하고 살해 후에 야산에 유기한 그 사건과 이번 사건은 사실 좀 여러 비슷한 점이 발견되면서 더욱더 세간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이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많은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건이죠. 다행히 범인이 오늘 확정되어서 그나마 A양의 가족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됐으면 합니다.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